제가 오늘은 형이랑 너희 이름 뭐였더라?
아, 떼지 마. 야, 저 뒤에도 검 있어.
형아, 내 흙 좀 먹고.
어, 일단 죽여.
일단은 술래가 있는데 그 술래가 우리 죽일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술래를 피해야 돼.
내, 내 사.
전 지금 딱 두 번만 되고 난 전 지금 안, 안 잡히고 있어요 지금.
남
저 나가.
그래.
진짜 바보다. 나 못 찾아? 이래볼까? 어, 동굴 발견했다.
동물? 여기 동물이 있냐, 준혁아?
아니 진짜 동굴 발견했다니까?
어디?
<laughs> 뭘 봐! 뭐이씨! 술래 새끼가.
나 술래 아니야, 준혁이야.
아 그래? 어, 어, 나 풀 뻔했어. 풀게. 아이고 허리야.
나도
아이고 허리야. 아, 나 위에서 누군가 오는 소리 나거든? 신기록이요. <laughs> 자네 두 명은 만나게 돼 있어. 술래 누구야? 준혁이야? 응. 아, 바쁘다 바빠. 아, 허리야. 어! 비끄뜨! 아, 허리. 일 년. 아, 나이가 너무 들었어. 아,
지금 내가 사냈어.
아, 나는 언제 술래가 되구나.
뭐야, 너 이렇게 크고 돌아다녀?
<laughs> 난 언제 술래 돼? 내 캐릭터 진짜 허리 아프겠다.
왜?
아까부터 웅크리고 있어. 일어섰다. 웅크리다, 일어섰다, 웅크리다, 일, 일어섰다, 웅크리다. 이거 일어서야겠구나. 아, 뭘 봐, 이씨!
나 안 봤어!
야, 이 변태야.
누가 나 때렸는데?
아, 그거 낀 거야, 어차피.
아, 그래서 너가 계속 누가 때린다고 했구나.
내가 그래서 자꾸 내가 죽으려고 했잖아.
혹시 너 설마 너 혹시 너 너무 멀리 간 거 아니야?
몰라, 나도 어디 가는지도. 나도 몰라.
맞아, 쟤 이름
아니, 아까 이 형 보여, 이 형 봤어. 너도 봤고.
뭐지?
뭐지? 최훈혁 형이 술래 있을 때 너, 너하고 이 형 봤어.
형, 내가 지금 왜 이렇게 밝은지 알아?
응? 응. 왜?
횃불 두 개로 살고 있어. <laughs> 횃불 두 개로 살고 있어. 어? 형, 웃기지 않아?
응? 어, 웃겨.
나 횃불 두 개로 살고 있어, 지금. 아, 나 진짜 어디야? 진짜 어디지? 나 올라가면 뒤질 것 같아. 뭐.
아, 죽었어. 나 끝났어.
끝난다고?
응. 나 끝났어.
헐, 나 되게 멀리 있는데?
준혁이 이름표 지금 보여, 안 보여?
나도 안 보여. 아,
다 안 보여. 나 준혁이.
응?
나 죽어야 돼.
나 보여?
넌 안 보여? 풀었냐?
아니?
너 왜 죽어? 아이, 아이템 없어? 넌 어디서 죽었어?
야, 야, 준혁아.
응?
너 피해.
왜?
저 형 지금 너 봤어.
내가 왜 피해? 제가 피해야지. 아니, 내가 피해야지. 왜 제가 피해?
아니지. 형이 술래잖아.
제가 술래라니까.
그래? 뛰어다녀야지. <laughs> 어, 허리 삐끗.
저 아이템 찾았니?
나 진짜 멀리 있어. 나 아까 바깥으로 나갔는데 진짜 멀리 있어.
자, 휴식 타임을 갖는 게 어떨까?
아니, 꺼져.
너도 발견해야 되잖아.
꺼져. 나 발견하지 마. 나 그냥 영원히 땅속에서 자고 있을래. 나 북극곰이야. 날 깨우는 자는 죽여버릴 거야.
근데 축구도 보잖아?
<laughs> 그러게? 동굴에서 자지 않나? 불곰이야, 난. 근데 북극곰이 눈, 눈 사이에서 자잖아. 그건 땅이라, 땅에서 잔다는 거 마찬가지잖아. 뭔 소리야? 형, 흙 몇 세트야?
어? 몰라.
나 진짜 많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왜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홉 세트 있다. 아홉 세트. 흙, 똥.
누가 저 위에 있는데?
응? 위?
저 위에는 누가 뭐 만들었어? 너야?
나 아니야. 나 위에.
준호가 너야? 아, 그래서 여기서 죽었구나! 저 위에 있네! 아니, 슬래시 뭐 하세요?
준혁씨.
슬래시 자살하지 마요.
구해주세요. 구해주세요.
너 우리 이름 보여?
들어가.
밤이야 벌써?
우리 같이 지내자.
야, 준영아 벌써 밤이야?
이제는 술래잡기 하지 마자. 야생하자, 여기서.
여기서 야생하냐고.
야, 여기에서? 나 지금 딱이야.
아이템이 없는데 야생을 어떻게 하니?
나 잘게. 가는 중. 어, 어, 어.
네, 여기까지 하면 흙 몇 세트 썼어?
나?
한 세 세트?
어? 나 세 세트 넘는데?
나 아홉 세트.
야, 밀지 마!
이겼다!
어?
내가 죽였어.
너한테 죽은 거 아니잖아. 응? 와, 하늘에서 흙 내린다.
<laughs> 하늘에서 흔들.
이러지 마! 우리 죽일 거야! 너 우리 이름 보여?
아니, 나 아까 하늘에서 준영이 봤거든?
빨리.
안 돼. 형씨가 나를 죽일 것 같아. 내가 지금 흙 엄청 많이 캤어. 흙 캐는 사람.
안 돼! 이러지 마! 이러지 마! 안 돼! 안 돼! 이러지 마!
형 또 죽겠네.
이러지 마, 준혁아!
음.
준혁아! 준혁아!
뭐야?
안 돼! 아, 여기는 어디지?
내가 이겼다. 형아, 형아.
왜, 우리 이제 야생할래?
그래.
꺼져.
나 형한테 하나도 안 맞았어.
여기까지.